프롤로그. 폭력은 태어나지 않는다. 집에서 배운다. 그리고 한 세대씩 완벽하게 복제된다. 본문 1. 피해자 시선. 첫 번째로 맞은 건 어깨였다. 축구공처럼 둔탁한 충격이 뼈에 울렸다. 가방이 바닥에 떨어지고 책들이 흙먼지를 빨아들였다. 종이가 먼지를 먹는 소리, 바스락거림이 귀에 남았다. 이게 내 자리야. 그 목소리는 어른 같았다. 숨소리까지 확신으로 가득 찬 목소리. 나는 눈을 들지 않았다. 여길 보고 있는 건 아이 한 명이 아니라 도시 전체라는 걸 알고 있었다. 가해자 가정. 저녁 무렵 아버지는 창고 문을 열었다. 습기와 녹 냄새가 쏟아졌다. 남자 셋이 무릎을 꿇고 있었다. 이게 내 자리야. 아버지 목소리는 낮고 무거웠다. 그 말에 남자들이 고개를 숙였다. 내가 오늘 복도에서 했던 말과 아버지가 지금 하는 말이 똑같다는 걸 그때 깨달았다. 이 피해자 시선. 점심시간 내 앞에 급식 트레이가 사라졌다. 누군가가 들고 가는 동안 밥 냄새가 멀어졌다. 내 손끝에는 아직 김이 남아있었는데 허공은 비어 있었다. 오늘은 너 굶어. 그 말 뒤로 웃음이 터졌다. 쌀 씹는 소리가 귀에 알갱이처럼 튀었다. 가해자 가정. 엄마는 채무자 집 부엌에서 냄비 뚜껑을 열었다. 안에 있던 쌀이 절반도 안 남았다. 이건 우리가 가져간다. 엄마가 주머니에 쌀을 쓸어 담았다. 그 소리가 오늘 학교에서 들었던 웃음소리와 똑같았다. 잘게 부서지는 거침없는 소리. 3피해자 시선. 누구도 널 못 지켜. 계단참에 몰린 나는 그 말을 들었다. 숨이 목에 걸리고 계단 위쪽 창문에서 빛이 내 눈을 찔렀다. 그 말이 그냥 협박이 아니라 사실이라는 걸 나는 안다. 이 도시에는 지켜줄 사람이 없다. 가해자 가정. 아버지는 경찰서장을 마주 앉았다. 탁자 위에 서류 봉투가 미끄러졌다. 누구도 널 못 지켜. 우리가 허락하지 않는다면. 아버지가 웃었다. 경찰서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는 계단참에서 했던 말이 왜 그렇게 진심이었는지 이제 알았다. 사피해자 시선. 엄마는 시청 민원실에서 서 있었다. 여직원은 우리를 보더니 서류를 옆으로 밀었다. 관할이 아닙니다. 그 순간 나는 학교에서 들은 말투와 똑같은 억양을 들었다. 목 뒤로 차가운 기운이 흘렀다. 아, 이건 학교의 문제가 아니구나. 가해자 가정. 밤 거실 TV에 뉴스가 나왔다. 항구에서 발견된 시신 사건. 아버지는 리모컨을 눌러 채널을 바꿨다. 우리 일이 아니야. 그 말투는 낮에 아이에게 한 말과 똑같았다. 아버지도 나도 같은 문장을 쓰고 있었다. 5피해자 시선. 나는 옥상에서 도시를 내려다봤다. 길, 건물, 사람 모두 같은 색의 그림자였다. 그림자는 태양이 아니라 집에서 나온다.
여기선 정의가 아니라 허락이 법이다. 나는 허락받지 못한 아이였다. 가해자 가정. 아버지는 전화를 끊고 나를 불렀다. 내 건은 정리됐다. CCTV 다 지웠어. 그의 손이 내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 손길 속에 내가 학교에서 느낀 권력이 고스란히 있었다. 나는 웃었다. 모든 건 이미 배워진 것이었다. 집에서. 마무리 한 줄. 이 도시는 법이 아니라 허락으로 움직인다. 그리고 그 허락은 집에서만 떨어진다.